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아버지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어, 저번 시간에 했던 어, 일, 이, 삼 주차에 한번 했던 어, 기본 품새, 자란의 건강 품새를 한번 복습하고 그거를 조금 더 깊게 한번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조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 운동부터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깍지 끼시고 그대로 앞으로 한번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왼쪽으로 눌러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이제 위로 한번 쭉 올려볼까요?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어, 왼쪽으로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아, 왼손을 오른손 어깨 위에 올리시고요. 오른손 손바닥으로 팔꿈치를 지그시 감싸고 지그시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요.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아, 무릎 잡으시고요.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다리를 요렇게 딱 세워주셔야 됩니다. 발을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발가락을 살짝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발을 딱 세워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 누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길게 눌러주실 때는 뒤에 어, 뒷근육들이 쭉 당기시게끔 쭉 한번 눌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손목 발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으로 바로 기본 동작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동작 들어가기 전에 기본 서기부터 먼저 짚어보고 어, 지르기, 막기까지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 손을 가볍게 대시고 발을 모으시고 어, 발이 이렇게 벌어지시면 안 돼요. 발을 딱 붙인 상태에서 이 자세가 모아서기 자세입니다. 모아서기. 그대로 반발 옆으로 가면서 나란히 서기. 한 번 더 옆으로 한 걸음 더 나가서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그대로 살짝 걸터 앉으면서 주춤 서기, 나란히 서기, 앞으로 한 걸음 나가서 앞 서기, 한 걸음 더 나가서 앞에 무릎이 살짝 굽혀지면서 앞 굽이, 당겨서 앞 서기. 뒷발을 구십 도로 요렇게 요런 모양이 됩니다. 구십 도로 만들어서 뒷다리에 힘을 주면서 걸터 앉습니다. 뒷굽이, 뒷발을 살짝 틀고 앞발을 살짝 돼 있든 말 때 살짝 찍으면서 범서기, 학다리 서기, 뒤로 꼬아서 꼬아 서기, 발 붙여서 모아 서기. 자, 아, 서기까지 한번 했고요. 이제 바로 지르기부터 막기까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손을 먼저 가볍게 가슴 앞에서 말아지면서 후. 자, 요게 바로 준비 자세입니다. 바로 차렷 준비. 좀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나, 둘, 잡아당기기 앞, 아이. 다시 바로 한 번에 갑니다. 주축, 서기, 아이. 지르기, 한 번 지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아, 조금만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두 번씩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 두 번 지를 때는 태권으로 한번 해볼게요. 두 번 지르기. 하나, 태권. 둘, 태권. 셋, 태권. 넷, 태권. 다섯, 태권. 바로. 자, 어깨 한번 돌리시면서요. 자, 방금 두 번 지르기까지 한번 해봤는데, 이제 지르기 하셨으니까, 공격했으니까 이제 방어 막아야 되겠죠. 자, 아까랑 똑같이 주춤, 서기, 아이. 자, 아, 허리에 있는 왼손을 못 감으시면서 요 손을 가볍게 미끄럼틀 만들어 주세요. 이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면서 아래 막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두 동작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동시에 내려가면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 손이 끝날 때 요 손도 같이 자기 자리에 찾아 들어갑니다. 둘. 자, 이번에는 한 방에, 한 번의 동작으로 합니다. 못 감으시면서요. 한 번에. 하나. 못 감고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한 방에 쫙 들어가는 겁니다. 자, 요 손이 끝날 때 요렇게 내려옵니다. 자, 방금 했는 동작이 아래 막기 동작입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하나, 아래 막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어, 아래 막기만 되면 바깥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까지 어, 손날 뭐 여러 가지로 응용할 수 있으니까 아래 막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일 주, 이 주, 삼 주 차에 했던 그 잘하네 건강 품새를 가지고 어, 일 부, 이 부, 삼 부를 한번 오늘은 복습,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 같은 경우에는 아래 맞고 지르기, 이 부 같은 경우에는 얼굴 맞고 얼굴 지르기, 삼 부는 아래 맞고 턱치기였습니다. 자, 아, 한번 어, 그 파트별로 한 번씩 하고 어, 조금 빠르게 한번 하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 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뒤로 돌면 따라 도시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아, 준비. 자, 아, 그대로 제 뒷모습을 보시면서 자, 가겠습니다. 먼저 일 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지르고 지르고 기합 아이. 자, 허리선 못 감고 네 불렀나 뒷사람 확인하면서 뒷발 들고 돌아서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지르고 지르고 기합 아이. 허리손 못 감고 네 불렀나 확인하면서 뒷발 들고 돌면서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기합 아이. 앞발 들고 바로. 자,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 조금 빠릅니다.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지르고 지르고 기합 아이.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지르고 지르고 기합 아이. 아래 맞고 지르고 아래 맞고 기합 아이. 바로. 네. 자, 이렇게 해서 일 부분 끝이 나고요. 자, 바로 연결해서 이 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는 얼굴 맞고 얼굴 지르기입니다. 준비. 이 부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맞고 지르고 지르고 기합 아이. 얼굴 맞고 지르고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지르고 기합 아이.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바로. 네. 자, 일 부랑 발동작이 어, 똑같기 때문에요. 어, 제가 도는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조금 어, 안 드렸습니다. 자, 일 부에 했던 그 발동작들이 어, 이 부, 삼 부까지 똑같이 갑니다. 어, 그리고 그 손동작만 네, 달라지기 때문에 어, 손동작만 좀 유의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까보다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자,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지르고, 기합, 아이. 뒷발 들고 돌면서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지르고, 기합, 아이. 뒷발 들고 돌면서 얼굴 맞고, 얼굴 지르고, 얼굴 맞고, 기합, 아이. 바로. 네. 자, 아, 이 부까지는 이렇게 어, 갑니다. 자, 삼 부는 아래 막기. 우리 일 부에 나왔던 아래 막기에서 턱을 보고 턱치기로 한번 공격을 하는 건데요. 삼 부는 좀 천천히 했다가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 삼 부 가겠습니다. 아래 맞고 앞굽이로 이동하면서 턱 치고, 아래 맞고, 턱 치고, 아래 맞고, 턱 치고, 턱 치고, 기합, 아이. 뒷발 들고 돌면서 아래 맞고, 턱 치고, 아래 맞고, 턱 치고, 아래 맞고, 턱 치고, 턱 치고, 기합, 아이. 아래 맞고, 턱 치고, 아래 맞고, 기합, 아이. 바로. 네. 자, 이제 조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준비. 아래 맞고, 턱 치고, 아래 맞고, 턱 치고, 아래 맞고, 턱 치고, 턱 치고, 기합, 아이, 아래 맞고, 턱 치고, 아래 맞고, 턱 치고, 아래 맞고, 턱 치고, 턱 치고, 기합, 아이, 아래 맞고, 턱 치고, 아래 맞고, 기합, 아이, 바로. 네. 네. 자, 오늘은 어, 일 주, 이 주, 삼 주 차에 했던 어, 잘하네 건강 품새를 어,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사 부부터 이렇게 또 순서대로 이렇게 한번 또 어, 순차적으로 한번 또 배워보도록 하고, 어, 기본 품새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발 동작은 다 앞굽이 동작이라는 거. 앞굽이 동작이고 일 부부터 팔 부까지가 있는데 발 동작은 다 똑같다는 거. 어, 손 동작만 조금 신경 써서 연습해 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 우리 사무실로 전화해서 말씀을 주시면 다음 시간에 어, 또 이렇게 강의 중에 수업 중에 어, 그거에 대한 질문을 어, 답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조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